성희야, 왜 볶음깨를 또 볶아?
아, 산 거는 덜 고소워서 덜 볶아야 돼서 이렇게 하면 더 고소고 훨씬 더 맛있어.
응. 아, 산 건 덜 볶아졌어? 아, 아, 이렇게 한 번 더 볶아주는 거야?
그러면은 맛있어.
어, 그렇구나. 어, 나도 몰랐던 거 너는 알고 있네. 성희야, 너 뭐해?
나
응?
백곡고동 무치려고.
아, 배꼽고동이 뭐야?
골뱅이, 골뱅이.
아, 골뱅이. 이건 우리가 깡통으로 사 먹는 골뱅이하고는 다른 거네?
잘 모르겠어요. 산 거라.
산 거라?
응.
아니, 우리 깡통으로 왜 유동골뱅이?
그거야, 그거, 그거야.
그게, 이거는 그냥 생 골뱅이 아니에요?
어, 사서 삶은 거지.
깡통이 아니잖아요. 그니까 그냥 이건 진짜 껍데기 있는 골뱅이를 삶아서
어, 시장에 사갖고. 어, 어. 저 전복이나 드셔.
전복이나 먹고.
잡아온 전복이나 잡숴야지.
아, 된장찌개도 보글보글보글.
아까 끓었잖아. 이렇게 끓여놔야지.
응, 아까부터 끓었어.
원래 이렇게 이런 거는 바글바글 끓을 때, 아니, 끓여야 돼. 그래야지 사진 찍어도 예쁘지. 끓을랑 말랑하면 안 이뻐.
그러지. 이뻐야 돼?
어.
음,
요리는 이뻐야지.
이뻐야지.
대박이야. 씨, 그거. 어?
오호, 보글보글.
뭐 없어갖고.